무서운 게임인가? 귀여운 게임 같은데? 근데 캐릭터는 되게 귀여워 보인다. 직접 제가 한번 체험해 보겠습니다. 저 너머 야생에서 당신의 이름은 숭배와 회환, 사나운 영혼의 도전에 응하시어 길들이고 창백한 돌봄으로 가르침으로 우리가 본능을 넘게 하여 곤충과 야수 모두를 위한 세상을 주셨나이다. 스승 모노몬의 신성 둥지를 위한 애도가. 신성 둥지? 둥지라면? 이 분위기 뭐야? 뭐야? 또 분위기 굉장히 좀 분위기 좀 압도하는 분위기가 있는데 시작부터? 생각보다 다른데? 얘 악마 아니야, 악마? 꼬마 악마. 귀여워. 꼬마애 봐, 발이 없어. 눈은 큰데 발은 없고. 칼. 검이 있는데 검은 금 같고. <clears throat> 머리는 엄청 커. 머리 엄청 큰데 빨라 또. 말이 안 돼. 머리는 거의 대두인데? 대대두. 빅대두. 오, 슈퍼히어로. <laughs> 슈퍼히어로 랜딩. 와. 야, 슈퍼히어로 랜딩인데? 오, 뭐야? 이 타격감 뭐야? 오, 대박! 야, 타격감 좋은데? 오, 타격감 보소? 어이씨구? 어이씨구? 타격감 장난 아닌데? 와, 패드 진동 봐. 오, 나쁘지 않은데. 내려찍기! 점프 되게 높아. 점프 되게 잘하는데? 이거 올라갈 수 있나 보다. 아이씨, 나 이런 게임 잘 못하는데. 내가 이런 걸 못해. 내가 그래서 캐주얼 게임, 이런 점프를 잘 못해요.
이게 좀 어렵단 말이지. 아, 이게 왜 안 될까? 이게 왜 안 될까? 이게 뭐라고? 이게 뭐라고? 아니! 이게 뭐라고? 이걸 못 올라가. 이게 뭐라고? 잠깐만. 쓰! 쓰! 자, 싹! 아우, 더럽게 힘드네, 씨. 확인하기? 고귀한 존재들, 당신들을 위해 말한다. 우리의 일원에게 위대한 힘이 있다. 영혼을 집중해 꿈만 같은 일을 이룰 수 있다. 적을 공격하여 영혼을 모으십시오. 충분한 영혼을 보면 길게 누르기. 영혼을 집중해 치유할 수 있습니다. 영혼을 집중해 치유할 수 있습니다? 알겠다. 회복! 회복은 알겠어요. 고귀한 존재들, 당신들을 위해 말한다. 이건 너머의 왕과 창조주의 땅에 들어서게 된다. 이 경계를 건넌다면 우리의 법을 준수하라. 싫어. 최후이자 유일한 문명, 영원한 왕국을 목격하라. 신성 둥지, 반점, 반점, 반점. 걷는 건 무게 잡고 걷는데. 흙의 마을, 사라져가는 땅의 입구, 흙의 마을.
에?
에?
Akala emtono.
안녕하시오, 여행자. 당신을 맞이할 수 있는 이는 나밖에 없는 것 같소. 보다시피 마을이 조용하오. 다른 주민들은 모두 사라졌어. 하나씩 저 우물을 통해 아래에 있는 동굴로 내려갔지. 아, 우리 마을 아래에는 위대한 왕국이 있었어. 폐허가 된 지 오래지만 아직도 그 깊은 곳으로 많은 이들이 내려가오. 부, 영광, 깨달음. 저 밑에서 원하는 것을 찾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하는 듯하오. 당신도 꿈을 쫓아 저 아래로 내려가겠지? 그래도 조심하오. 역겨운 공기가 그곳을 채우고 있어. 벌레들이 미쳐가고 여행자들은 기억을 빼앗기고. 아마도 꿈은 그렇게 대단한 것이 아닐지도.
응? 항상 슈퍼히어로를 잊혀진 교차로. 근데 분위기는 진짜 분위기 너무 좋네. 난 요새 인디게임들이, 난 딜리버스 더 문이나 저니도 그렇고 압주도 그렇고 인디게임들 중에서 되게 취향에 맞는 게 있어요. 이거 분위기 나쁘지 않은데? 인디게임사들도 잘 돼야지. 조사. 순례자의 길, 신성둥지의 여행자여, 실록의 야생가, 곰팡이 숲을 따라 왕국의 중심으로 내려가면 모든 소원이 이루어지고 진실이 드러날 것이다. 진실이 드러나. 알았어, 알았어. 보스? 뭐야? <laughs> 뜬금 보스야? 뜬금 보스? 아, 진짜. 살았다. 아, 이게 튀기는 건 안 되는구나. 어! 이 모기 새끼 이거. 내가 젤다로 고생을 해서 그래. 이 정도는 할만한데? 그래, 어렵지 않은 것 같은데? 그죠? 저 지금 잘하고 있지 않아요? 나 이 정도면 되게 잘하고 있는 거야. 굉장히 잘하고 있는 것 같은데? <laughs> 뭐야 이 새끼. 오우씨, 뭐야 이거. 어! 오우씨. 죽을 뻔했네. 오우.
거짓된 기사. 아, 가까이 가면 안 돼? 가까이, 어! 오씨, 기봐라, 이거. 어이구. 어휴! 어휴. 어, 아! 오, 잡았다. 얼굴 봐, 얼굴. 얼굴 봐, 얼굴. 억울하다, 이거야. 억울한데 나 왜 때려? 아, 씨! 아, 죽었다. 아, 씨, 깬 줄 알았더니, 씨. 이걸 못 피해? 씨. 아. 으이씨. 아. 돌아버리겠네. 근데 원래 이런 게임은 안 어렵게 생겼잖아. 근데 진짜 얘 생각보다 맵다. 귀여움을 가장한 매운 게임이네. 2단 점프랑. 아씨. 깰 것 같아. 이번에 깬다. 이번에 깰게요. 이번에 깰 것 같아. 느낌 좋아. 느낌 좋아. 이번에 깰 것 같아. 아! 어이씨, 느낌 좋았는데.
오, 느낌 좋았는데? 어휴! 느낌은 좋았는데 뚝배기를 맞았네. 아! <coughs> 느낌 좋아. 깰 것 같아. <coughs> 깰 것 같아. 이번 거 깬다. 아이씨! 어? 깼나? 좀 죽어, 죽어, 좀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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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좀 죽으라고, 좀 죽어. 다른 게임 좀 하게. 죽어. 아, 깼다. <laughs> 뭐야 이게? 뭐야? 뭐야 얘는? 아, 얘는 너무 빠르고 리치도 길고. 이 새끼. 이 새끼. 한 대씩 때리고 빠져야지. 어디 봐라. 어디 죽을 때까지 맞아봐. 한 대씩 치고 빠지면 되겠지 뭐. 씨. 안 되면 되게 하라. 잡았다! 잡았다! 잡았어, 잡았어. 조사. 사슴벌레, 통행이용. 맞아, 맞아. 이거 있었어, 이거. 오호호호호! 오, 뭐야? 어, 택시구나.
Amisodo.
환영한다, 작은 친구. 마지막으로 정거장의 종소리를 들은 지도 한참 되었다. 종소리가 사슴벌레길에 울려 퍼졌고 나를 너에게 인도했다. 난 택시 운전기사. 난 오랜 세월 동안 몸이 굳고 지쳐서 많은 것을 잊어버렸지만 종소리는 항상 나를 다시 부를 거다. 이 사슴벌레길은 신성둥지 깊숙이까지 뻗어있다. 내가 나와 함께 여행하고 싶다면 승강장에서 나를 불러라. 내가 가야 할 곳 어디든 데려다 줄 거다.
Gorohodo.
한번 가봅시다. 경험이니까 여행 한번 해보자. 오, 퀄리티 보소. 저 정도면 거의 뭐 총알 택시인데? 퀄리티 보소. 예사롭지 않아. 퀄리티 지렸구요.
아, 다시 내려오이소. <laughs> 뭐야 이게? 여기 전철역이구나, 전철역. 지금으로 따지면. 흑해마을 전철역, 사라져간 땅에 있고. 그죠? 전철역이죠?